예, 2021년 3월 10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69장 그 참혹한 십자가에 찬송가 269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 드리겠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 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60편 말씀입니다. 1절에서 12절까지 제가 말씀 봉독합니다. 시편 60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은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사랑 여러분들, 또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또 수요일인데 오늘 시편 60편 말씀 가지고 고통의 시간을 체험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는 말이 있죠. 사실 누가 고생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어떤 분이 젊을 때에는 이 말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는데 살다 보니 나이가 들어 보니까 깨닫게 되었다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고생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인생을 모른다라고 할 수 있죠. 더군다나 자기 멋대로 사는 것이죠. 자기 주관대로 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통은 사람을 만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60편에서 다윗이 그동안 어떤 고통의 시간을 보냈으며 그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는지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다윗이 겪었던 고통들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첫째는 이별과 분노의 고통입니다. 1절을 같이 봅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 이별이라고 하는 고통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이 있죠. 사랑하는 부모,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심지어는 사랑하는 자녀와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정말 헤어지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은 그의 욕심 때문에 무려 20년이 넘는 세월을 가족과 헤어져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뿐만이 아니라 때로 우리가 잘못했을 때에 분노하시기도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거룩한 분노라고 부릅니다. 개인적인 감정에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분노하시는 거죠. 아이들이 뭐를 잘못해놓고 죄를 짓고 나서 아버지 또는 어머니가 분노하면 왜 분노하는지를 모를 때가 있죠. 아직도 어리고 어리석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 마음에 큰 고통을 느낍니다. 두 번째는 무너지는 삶의 고통입니다. 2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터전이죠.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삶을 통째로 흔드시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너져 내려 앉도록 흔들어 보시죠. 그래서 사업이 무너져서 그래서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가정이 무너져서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믿음의 터전이 무너져서 그래서 고통을 당할 때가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이 무너지고 주저앉고 갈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까지 갈라져 있는 것이죠. 찢어지는 그런 고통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밑바닥까지 내려앉아 봐야 그때가 돼서 아, 인생이 이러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기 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비로소 이런 무너지는 고통, 찢어지는 고통, 그런 고통을 겪게 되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빗나간 길을 가는 고통입니다. 3절을 봅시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을 통해서 자신의 고통을 잊어버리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자꾸 빗나가기 쉬운 거죠. 유혹에 빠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문제가 해결됩니까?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마약 중독처럼 더 깊이 그 죄악 속에 빠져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원치 않는 그런 잘못된 길로 자꾸 빠져갈 수밖에 없는 그 속에서 당하는 고통을 느낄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지금까지 말한 이 세 가지의 고통을 다윗은 모두 다 겪었습니다. 보세요. 장인인 사울에게 미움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다가 사랑하는 아내와 헤어집니다. 결국 집을 떠나서 들로 산으로 골짜기로 굴로 숨어 다니면서 고통을 겪었죠. 그래서 어떤 때는 그렇게 믿음이 좋던 다윗도 하나님을 의심할 때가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실까? 하나님이 혹시 나에게 화가 난 것은 아닐까? 라는 오해도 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이 없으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계신 거냐고 항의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유, 차라리 그냥 목동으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후회도 했지요. 괜히 사무엘에게 왕이 된다는 기름을 받아서 내가 이런 고생을 하는구나 하는 후회도 했었죠. 아니, 골리앗을 때려 눕히고 말이죠. 그래서 사울왕의 사위가 될 때만 해도 야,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이제 인생이 성공으로 달려가는구나 라고 했는데 괜히 나섰다가 내가 이런 고생을 하는구나 하는 후회도 했었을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하고 그 죄를 위장하기 위해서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도록 사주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참 부끄러운 죄죠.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얼마나 참 수치스러운 죄입니까? 다윗은 바닥에 떨어지는 그런 고통을 겪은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갈 수 없는 고통. 그럼 어떻게 다윗이 이런 고통의 시간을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만약 이런 고통 속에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고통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11절을 보겠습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다윗은 사람의 구원보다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사람의 도움이 헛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거죠.
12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다윗은 하나님을 굳게 의지했습니다. 물론 전에도 하나님을 의지했지만 이런 고통을 겪고 나니까, 이 고통의 시간을 체험하고 나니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고통의 시간을 경험하고 나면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 붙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바닥에 떨어지고 나면 이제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나의 산성이시다. 나의 방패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고통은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때로 당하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고통 속에서 이 코로나라고 하는 고통도 더불어서 이 속에서 오히려 이것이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이 더 보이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붙들게 해주시고 하나님만이 소망인 것을 고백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모든 고통의 시간이 오히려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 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는 중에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셔서 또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